안녕하세요. 네이버 인플루언서로 활동 중인 엠비언트 전문점 야무진튜닝입니다. 오늘 엠비언트 영상은 driving의 재미가 넘치는 BMW 사 시리즈 쿠페입니다. BMW 사 시리즈는 비노출 ambient가 가능한 차량입니다. 즉, 엠비언트 라인을 노출 없이 완벽히 매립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아시죠? 비노출 ambient는 전문점에서만 가능한 가공과 라인 제작 기술이 필요합니다. 기본 세트인 대시보드와 도어에 센터패시아 U 라인 추가하였으며 풋등을 더해 고급스러운 감성 공간이 만들어졌습니다. 모든 시공 부위는 스마트폰 앱에서 손쉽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. 이 설정 방식을 위해 필요한 블루투스 컨트롤은 국립전파연구원 KC 인증 제품을 사용합니다. 지금까지 확실한 안전과 퀄리티, 고급스러운 연출력을 갖춘 야무진튜닝 엠비언트 영상이었습니다.